네, 베스트펜에서 구매한 오로라 만년필이 도착했습니다. 뚝배기를 엄청 튼튼하게 이렇게 잘 싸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것도 같이 들어있었어요. 만년필을 구입하면 사은품으로 잉크를 한 병 준다고 돼 있더라고요. 오로라 블랙 컬러로 같이 넣어주셨네요. 자, 드디어 오로라 본체입니다. 아, 이거는 박스에서부터 포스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오로라라고 돼 있고요. 옵티마라고 적혀 있죠. 제가 옵티마 모델을 구입했고요. 이에프 촉을 선택을 했습니다. 와, 언젠가 한번 이탈리아 매장에도 가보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게 진짜 케이스. 굉장히 심플한 케이스인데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손으로 완전히 다 가릴 수 없는 크기. 너무 이쁘네요. 일단 개런티 카드가 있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옵티마 크롬 보르도 제품입니다. 여기 십사 케이 골드로 돼 있다고 이렇게 붙어 있고요. Gold nib. 그리고 위에는 오로라 해서 Made in Italy라고 적혀 있습니다.
와, 확실히 실물이 더 예쁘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길이가 굉장히 짧아요. 길이가 굉장히 짧고 뭔가 짧고 똥똥한 <laughs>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귀엽네요. 귀엽고, 그리고 이게 무늬가 이렇게 돌리면서 보면은 빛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표현이 되는 게, 붉은색이 표현이 되는 게 장미꽃잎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네요. 음. 그리고 오로라 특징이 여기 클립 끝에 보면은 물방울이 맺힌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오로라 만년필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여기 오로라라고 적혀 있고요. 뒤에는 이탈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 오픈할 때는 이렇게 돌려서 열면 되는 방식이고요. 아, 닙이 확실히 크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만년필은 파버카스텔이랑 그리고 라미, 라미 사파리, 그리고 몽블랑 루즈앤느아가 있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만년필 중에 이 오로라가 제일 닙이 큰 것 같아요. 보시면은 십사 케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오로라라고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여기 위쪽에 이에프라고 새겨져 있어요. 피스톤 필러 방식이에요. 충전 방식이. 그래서 이렇게 열어가지고 돌려서 열어서 충전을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이죠? 움직이는 게. 자, 이렇게 끝까지 연 다음에 얘를 잉크에 담가서 다시 이렇게 돌리면은 잉크가 충전되는 방식이고요. 이거는 본체에 충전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컨버터나 뭐 잉크 카트리지보다는 훨씬 더 잉크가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아무것도 넣지 않아서 투명하지만 잉크를 충전하게 되면 저는 여기에 블랙 잉크를 넣을 생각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전체가 블랙으로 보이겠죠? 본체에 여기도 이렇게 오로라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오로라는 사실 필감이 굉장히 독특하다는 얘기가 많아서 필감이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빨리 잉크 충전해서 시필해 볼게요.
펜 크기가 이 정도예요. 이렇게 쥐었을 때 이 정도 크기고요. 뚜껑을 뒤에 끼고 쓰면 좀 더 길게 쓸 수 있겠지만 내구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뚜껑을 이렇게 놓고 씁니다. 근데 이게 짧아도 어쨌든 여기 닿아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불편한 건 없어요. 불편한 건 없고 여기 통통하기 때문에 약간 안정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벼워서 오랫동안 필기를 하더라도 뭔가 불편함이라든지 피로도가 없이 잘 쓸 수 있는 좋은 펜이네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동안 넋을 잃고 바라보기도 한답니다. <laughs> 외관이 정말 예뻐요.